말씀은 드리지. 끊으시면 이제 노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혈관 청소도 안 되고 골다공증도 빨리 오고 급노화가 진행되는 현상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해. 근데
인스타 이런 거에 너무 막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막 직구로 사서 먹는다.
천연이라고 포장된 것들은 사실 불순물이 굉장히 많다는 뜻입니다. 그 천연에서 불순물을 모두 빼고 정확한 약효만 뽑아낸 게 정제된 약이에요.
호르몬제 한 번 먹으면은 죽을 때까지 먹어야 돼요?
응.
그게 좋지. 약 먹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할 수 있거든?
네.
근데 한번 호르몬제 때문에 몸이 가벼워지고 편해지는 걸 느끼면 계속 먹고 싶어 하셔.
근데 가끔 계시잖아요. 괜찮아졌으니까 한번 끊어볼까?
5년 이상 지나면은 갱년기 증상이 나타날 확률도 적어지고 같이 끊어보기도 하지. 말씀은 드리지. 끊으시면 이제 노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혈관 청소도 안 되고 골다공증도 빨리 오고 급노화가 진행되는 현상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해. 아, 그냥 자연스럽게 늙어갈래요 라고 하시면 또 그 말을 존중해 드리기도 하고, 골다공증이 너무 심하거나 홍조 분명히 다시 살아날 것 같은 분들 있지. 그런 분은 조금 더 드시죠 이렇게 하기도 해. 왜냐면은 호르몬제가 어떤 게 있냐면요, 폐경이 되고 5년 이내에 시작을 할 수는 있는데 폐경이 되고 10년이 지나버리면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게 호르몬제입니다. 왜냐면 그동안 혈관 청소도 되게 안 돼 있을 거고 여성 호르몬이 안 들어가다 들어가면 부작용이 더 많아.
10년이 지나면은 아예 시작을 못해요?
위험해서 잘 못하지. 혈전 가능성 때문에. 왜냐면은 또 혈관에 얼마나 이렇게 잔 찌꺼기들이 붙어있겠어.
찌꺼기가.
10년 동안. 에스트로겐이 그걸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잖아. 갑자기 에스트로겐 청소하기 시작해. 그 덩어리들이 뇌나 심장혈관 막아봐. 그러면 큰일이야.
아, 살찌는 거를 가지고 얘기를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호르몬제를 먹든 안 먹든 살은 쪄. 왜냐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호르몬제 오히려 먹는 게 덜 찌지. 손이 부은 건 있을 수 있어.
써요.
퇴축됐던 말초혈관은 살려내기 때문에. 근데 끝에까지 이제 혈행이 원활해지면 3개월에서 6개월이면 그 붓기는 빠져. 그건 걱정할 게 없는데, 스페로프라는 교과서에 내가 늘 나온 거 얘기하지. 호르몬제가 살을 찌우진 않는다. 2kg까지 최대 부종을 만들 수 있지만 6개월 이내에 사라진다. 호르몬제를 먹든 안 먹든 나이가 들면 살은 찌게 돼 있어. 근데 이제 그거를 경감시키는 건 호르몬제 먹으면서 근육 운동하는 거. 그땐 근육 운동 해도 유산소만 하는 게 아니고 근육도 빠지고, 허벅지 같은 데가 제일 우리 몸에서 큰 근육인데 거기서 쓰는 그 에너지가 되게 많거든. 그래서 스쿼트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지.
호르몬은 무조건 처방을 받아야 돼요?
그럼 호르몬은
인스타 이런 거에 너무 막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막 직구로 사서 먹는다. 근데 이게 안전성이 있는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사람들은 또 혹해서 많이 사잖아요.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 줄게. 우리나라에서 의료용품, 특히 medicine은 FDA의 정확한 등급이 없으면 우리나라에 수입조차 할 수 없어. 정말로 효과가 있어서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되는 호르몬제는 의사의 처방 없이 나갈 수가 없어. 약사가 단독으로 처방도 못해. 항생제, 호르몬제 부작용이 있으면 의사가 책임져야 되지. 요런 진짜로 몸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처방전 없이 절대 살 수 없고, 그리고 천연이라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천연이라고 포장된 것들은 사실 불순물이 굉장히 많다는 뜻입니다. 그 천연에서 불순물을 모두 빼고 정확한 약효만 뽑아낸 게 정제된 약이에요. 천연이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정제된 약을 드세요. 그리고 FDA에서 등급을 받으려면은 임상실험 진짜 빡세게 받아야 되거든요. 그걸 통과한 약을 드시는 게 안전하지, 통과하지 않은 약을 드시면 그 누구도 책임지지 못합니다. 자기 몸인데. 여성 호르몬에 좋다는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뭐 있죠? 석류, 홍삼, 달맞이, 흑염소 요새 핫하죠. 이걸 제가 외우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한 종류마다 시즌이 되면 한 100명이 물어봐요. 이거 먹어도 되나요? 이게 다 시대에 거쳐서 유행했던 것들이에요. 자몽도 있었고, 자몽은 그래서 피임약이랑 같이 못 먹게 돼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에스트로겐이 너무 바닥이고 호르몬 치료도 못해. 근데 갱년기 증상은 너무 심해. 그러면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좀 전환되는 그런 식품들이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우리나라 분들의 특징이 또 뭐냐면 몸에 좋다 이러면 너무 열심히 드셔서 몸에 누적이 많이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호르몬제를 드시는 것보다 더 고용량이 돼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폐경 이행기에 45세에서 약 55세 사이에 원래 부인과 질병이 생기는 것보다 10배가 증가를 하거든요. 암 발생률이라든지 질병 발생률이. 그 이유가 뭐냐면 호르몬이 이렇게 고르게 나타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요동치다 떨어지기 때문인데, 이렇게 에스트로겐이 폭발하는 시기에는 뭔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에스트로겐이 검사해봐서 너무 높은 분들은 유방이나 자궁 한 달 뒤에 또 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계속 높으면 검사를 받아봐야 되기 때문이거든요. 혼자서 그냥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엄청 많이 드시다가 병이 생기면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거, 그거 알고 계셔야지 되고요. 그리고 제일 먼저 나타나는 사인은 부정출혈이죠. 꼭 자기 체질과 맞게 담당 주치의와 상의해서 드세요. 근종이 있거나 뭔가 질출혈이 있거나 부인과적 히스토리가 있었거나 유방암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누적되지 않게 뭐 드셔도 하루 정도 드시면 이틀은 쉰다던가 이렇게 지혜롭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호르몬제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는지.
이거 되게 중요한 질문이네요. 사실 호르몬제가 너무 세서 못 쓰는 환자분들도 계시거든요. 유방암 히스토리가 있다든지 실제로 현재 유방암이신 분들, 갱년기 증상이 너무 심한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쓰는 게 뭐냐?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의약품으로 허가된 생약 성분이 있습니다. 이제 클리마토플란이라는 약인데요. 그거는 호르몬제에 비해서 굉장히 약해요. dose는. 그걸 꾸준히 드시면 그래도 갱년기 증상이 호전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호르몬제는 좀 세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만 먹어도 되지만 클리마토플란은 증상에 따라 하루 3번까지 드셔도 돼요. 용량에 맞게 상의해서 드시면 됩니다. 갱년기 증상 있고 여성 호르몬 레벨이 폐경에 준하면 보험으로 됩니다. 약만 타서 드시는 거는 뭐 굉장히 저렴하게 가능합니다. 호르몬제 비싸다는 인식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일반 피임약보다도 쌉니다. 호르몬제를 시작하시기 전에 하셔야 될 검사는 많아요. 피검사, 자궁경부암 검사, 유방암 검사, 자궁초음파. 요거는 비용이 좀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호르몬제를 안전하게 시작하기 위한 보험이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사실 요것들도 보험 적용 다 되고 실비도 다 됩니다. 그죠? 일단 그거는 비용이 좀 들 수 있어요. 검사 종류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나랑 이제 롱런하게 5년 10년을 먹을 약이니까 신중하게 고르는 게 좋겠죠. 귀찮아하지 마시고 조금만 품을 들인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